입니다. 오늘 할 것은 옆에 뭔가, 옆에 비버가 있다!
어? 야, 나 침대 부숨.
<laughs> 야! 침대 다시 놔둬! 자, 오늘은 스토리 탈출맵 할 건데, 주식, 뭐지? 뭐였더라?
주식 돼지 같은 거 아님?
주식하는 비버입니다.
비버? 나 비버 아닌데. 아까 네가 비버란 거 나임? 아?
뭐라 씨부리는 게 이거.
뭐라 씨부리인겨.
뭐라는 겨?
침대 부수지 말게요.
아니, 이거 뭐라는 거야? 달자가 주인공 이름? 아하. 부수지 마! <laughs> 뭐라 저기. 아이고. 곧 표지판은 꼭 읽으세요. 난이도는 평화로움. 재밌게 플레이하시고 제발 악플은 달아주지 마세요. 달지 마세요. 맵이탈을 하면 좋은 거 없습니다. 그만해라.
또 주인공 이름 달자. 아,
<laughs> 너 왜 도끼 들고 있어? 도끼살인마! 도끼살인마는 죽여야 돼. 도끼살인마 죽여. 죽였다.
아무나 아.
뭐지? 야, 너 도끼만 뺏어가는 인성!
헷.
이마트에서 할인하던 도끼?
도끼.
야, 너가 왜 가져가!
스테이크.
나는 토끼고기.
난 치느님.
<laughs> 잠깐만.
아음 잘 잤다 해야지.
<coughs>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그건 하암이 아닌 것 같은데.
잘 잤다.
인정.
<laughs> 오늘도 빨리 나 캐러 가야지. 너가 캐는 거야. 아야, 아파!
오케이.
자갈길을 따라가자.
누가 순간적으로 욱했어. 순간적으로 욱했어.
매일타하면 좋을 거 없습니다. 그나저나 맑은 공기 마시면서 한가롭게 살려고 이런 시골 왔는데 이웃집은 없고 지금은 나밖에 없네. 야, 일로 와라.
나무 캐라며.
야, 그냥 와.
아, 오케이. 오케이.
나무 다시 해놔.
예쁘게, 뭐지, 이거. 1, 2, 3, 4, 5, 6, 7.
원래는 식순이야.
뭔가 이거 딱 들어가게 해야 될 것 같아.
다들 살기 바빠서 날뛰는데 난 나무나 캐서 살아가다니. 아이고, 힘들어. 너무 한가롭고 재미없어. 뭔가 재밌는 일이 일어났으면.
재밌어. 있어.
이건 뭐지? 너가 읽어.
못 보는 건데, 보단, 지금 다이아 블럭이다. 누가 인위적으로 만든 거군. 하하. 안에 들어가면 더 많은 보물이 있을 것 같은데, 보물 다 싹쓸이 해서 해시 부자가 되겠어. 1.
1.
이야기 시작. 들어가.
아야, 아파.
아소리.
들어왔다.
아야, 이런 돼지랄. <laughs> 아, 미안, 미안.
<laughs>
아야, 뭐야. 다시 올라가지도 못하게 올라갈 수 있을 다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읽어! 야!
응?
<laughs> 내 템! 아, 내 템! 내 토끼구이.
죽은 자의 소생.
허, 소생.
여기 토끼고기.
응.
팩. 오, 다이아다.
표지판 퇴.
역시 앞으로 가자. 아, 뭐야, 또, 씨.
왜? 나 이거 있는지는 몰랐는데, 뭐지? 그냥 와도 되는디? 이쪽이군. 아니, 그보다 왜 용암이, 아, 뭔데? 아, 니는 뭔데? <laughs> 오? 응?
위.
<gasps>
얘기 완료 시작. 난 이제 부자야. 나가는 길인가? 주식하는 비버가 알려준 꿀팁 팁.
알아서 읽고 와.
응? 횃불을 따라가라. 돼지 같은 녀석. 누군가의 파놓은 함정들. 야, 누군가 함정 파놨대. 잘 알고 가자.
근데 여긴 어디? 메밀탈 금지. 아, 진짜.
이어지는 길인가? 응, 아니야. 야, 여기 이상한 것들이 있어.
어짜. 어짜!
죽으면 안 돼.
살려줘. 나,
빠졌니?
빠졌다 나왔어. 살려줘.
버섯이다.
살려줘.
누가 파놓은 거야? 몰카 찍나? 야, 나 오른손에 법칙 아, 뭐 하세요?
아! 까! 야, 다이아는 거기 있어.
다이아 있어? 나만 몰랐나?
다이아 내가 뺐어.
아, 오케이. 아, 어지러워.
일로 가면. 아, 너 또라이. 아니야. 뭐지? 일로 나올 거야.
용왕 여기당. 완료. 금블럭이다.
조금 있으면 이 길로.
이것도 나중에 캘 거야. 아, 힘들어.
다이아는 먹고 가. 내 다이아.
보물이야. 응, 절, 응, 금. 야, 근데 원래, 뭐야. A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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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부자의 금괴. 야, 여기 철도 있는 철 캐면 안 되니?
안 돼.
이 세계에선 철이 더 좋은데. 야, 여기가 끝인데?
응?
보물이야. 하고 뭐하라고.
안 돼. 내려갈 수가 없어.
여기가 딱 봐도 뭔가 수상한데? 기다리.
어떻게 가지? 여기.
응? 나도 열심히 팜. 이쪽인가?
내가 가까워진다면 맞을걸.
아, 나도 내려왔다.
아야. 뭐야.
아다다다.
누가 이런 길을 이룬 거지? 안내, 지하 동굴 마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은 거지?
응.
그건 내가 할게.
오케이. 야, 여기, 야, 우리 그거 표지판 잘 읽었나? 퀴즈가 있는데.
저기요, 니.
아닌가?
야, 요거 읽어야지.
뭐가?
어이구.
그걸 왜 설치해? 뭐?
미안. 그거.
응. 나는 여기 마을 사람들과 대화한 끝에 여기서 일주일 동안 지내기로 했다.
응.
내 집을 찾아가보자.
44444 돼 있어. 이 집은 뭐지?
용가리네 집.
아, 깜짝이야!
죽으라고 한 거 아니야, 그거?
저리가. 마을 주민 모두 안 보여. <coughs> 여기 와봐.
폭행, 폭행.
폭행하지 마!
폭행이 안 돼.
<laughs> 폭행하지 마! 마을 주민 모두들 널 신기하게 보는 것 같아.
아니야.
나오지 마! 됐어. 가자!
쿠킹 내 집.
다 봤어?
안녕.
다 봤어?
응, 여기 마지막.
그럼 볼 때 읽으면서 봐야지. 요것도 444 돼 있는데?
슬금.
어두워. 어둡다.
뜨거워. 뒤지게 하면 돼.
왜 그럴까? 어? 뭐가? 왜 죽여?
이 집은 또 왜 있지? 집은 다 들어갔다 오세요. 뭐야, 돼지야. 도망쳐! 사사사사사. 그건 바로 니가. 니마?
자.
니가 우리가 <coughs> 설치한 함정을 다 파헤쳐서 여기가 온 게 신기하기 때문이야, 지상인.
아야. 매우 아프구만. 도끼살인마니?
집들 다 여기 오래.
뚝 왔어.
미친놈, 헐크 왔어.
<laughs> 헐크 아니야!
뛰어가자. 엄마야?
어디까지 있어?
엄마야? 엄마야? 이러지 마세요. 여기 화살 너무 많이 박혀있어. 어?
재생 들어왔다.
아, 좋겠다. 난 그들이 쏴대는 화살 속에서 필사적으로 도망쳐왔다.
헛. 아, 왜 때려, 왜 때려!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왜 때려, 왜 때려!
너 죽인다.
알았어.
이제 쫓아오지 않은 것 같아. 여기로 올라가는가? 길인가? 올라가는 길이야만 해. 근데 아니다. 진짜 뭔가 반짝반짝거린다. 당신 이 금이 보이는가?
당연하지.
버리고 가자.
난 그 후로 이사를 가고 바쁜 삶을 살고 있다. 그 일은 정말 꿈 같았다.
아.
니 왜 구독 걸렸냐?
아니, 정말 꿈이어야만 한다. The end.
여기 투명화돼 있는 사람 있는 것 같지 못할.
앞에 들어가기.
아, 때리지 마!
마지막으로 죽어라!
저리가, 저리가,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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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얘 미쳤는데.
안 돼! 여기서 엔딩 찍어야 된다고! 여기서 클로징 해야 돼!
엔딩!
네, 여러분, 여기까지. <laughs> 스토리 탈출은 끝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십시오.
뭐.
바이!